504주년 맞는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우리가 오늘을 종교개혁 기념주일이라고 하지 않고 종교개혁 주일이라고 하는 이유는 오늘이 단지 500년 전에 있었던 그 옛날의 종교개혁 사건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에서 끝나면 안 된다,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이 말이 뭘 의미하는 겁니까? 우리 장로교회는 종교개혁자들의 신학적 전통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개혁된 교회는 개혁을 멈춰서는 안 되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항상 개혁되어지는 이러한 우리들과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의 뜻에 맞게 늘 우리를 날마다 기억하고 날마다 새롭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단순히 지옥 갈 우리를 구원하여 영생 천국 주시기 위함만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를 예수님 닮게 하기 위하여 구원하셨다. 로마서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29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선택하신 것은 다름이 아니라 그 아들의 형상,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미리 아시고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 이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단순히 예수님 한 30% 닮아가는 게 아니고요, 한 50% 절반 닮아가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의 형상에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완전히 누가 보더라도 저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 예수님 닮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때까지 그렇게 주님 닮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바라봐야 되고, 또 말씀, 예수님 말씀 아니겠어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되새겨보고 그것에 우리를 비추어보고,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가 날마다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새롭게 개혁됨으로 예수님 닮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말 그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를 새롭게 개혁하고 예수님 닮아가게 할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에 대해서 말씀하는 그런 말씀이죠. 자, 1절에 보는 바와 같이 요시야 왕은 8살이라고 하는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요시야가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해서 보낸 사람이라서 그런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마음이 남달랐습니다. 역대하 34장에는 요시야 왕의 어릴 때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자, 아직도 어렸을 때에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요시야가 8살에 왕위에 올랐으니까 왕위에 있은 지 8년 되면은 16살 되던 해입니다. 16살 되던 해. 우리나라로 치면은 한 중학교 3학년 정도? 예, 그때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찾다는 단순히 찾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히브리어 다라시라고 하는 말에서 나오는 건데, 찾고 묻고 간구하다. 그렇게 하나님을 정말 마음을 다하여 찾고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하는 삶을 16살 때부터 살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요시야에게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버지나 할아버지 때 완전히 우상숭배에 완전히 빠져버린 그 할아버지가 누구냐 하면 므낫세 왕이에요. 이 므낫세 왕은 유다 왕 20명 중에서 가장 우상숭배를 이게 심하게 하고 타락한 왕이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 왕입니다. 므낫세 왕 55년 동안, 그 다음에 그의 아버지 아몬 왕 2년 동안, 도합 57년 동안 남유다의 가장 심한 우상숭배의 물결이 흘러넘치고 있었습니다. 그걸 보고 자란 사람이 바로 요시야예요. 그런데 그런 요시야가 16살 때 하나님을 찾고 묻고 기도하고 이러한 삶을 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인 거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지 않았으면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자녀 손들도 여러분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찾고 묻고 기도하고 하는 이런 이 요시야와 같은 믿음을 따라 성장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마음대로 이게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막 강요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자녀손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야 하나님을 찾는 믿음도 생기고 또 기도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말씀 보고 싶어하는 열망도 생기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요시야가 왕위에 오른 지 12년 되는 해, 그러니까 한 20살 때 됩니다. 20살 때 이미 종교개혁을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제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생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해 버렸다. 어렸을 때부터 마음속에 가졌던 하나님을 향한 그 열망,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의 교회를 바로 세워야 되겠다는 그 열망을 20살 되던 해, 청년 때부터 실행에 옮기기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관의 나이에 시작한 종교개혁이, 요시야의 종교개혁이 나중에는 완전히 불처럼 일어나고 아주 대대적으로 나라를 완전히 갈아엎는 이런 불같은 종교개혁으로 변하게 되는데, 이게 몇 살 때냐 하면 요시야가 왕위에 오른 지 18년 되던 해, 26살 되던 해에 그런 대대적인 개혁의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26살 되던 해에 하나님의 이 우상숭배에 빠져서 부서진 이 성전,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성전을 수리하다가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동안 이 율법책이 어디 간지 몰랐다는 거예요. 율법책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원래 신명기 31장에 의하면 하나님의 율법책은 하나님의 법궤 옆에 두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있어야 될 자리에 성경책이 없는 거예요. 성경책 잃어버린 거예요. 뭘 보여주는 겁니까? 왜 그의 아버지 아몬과 할아버지 므낫세 시대에 이렇게 심각한 우상숭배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왜요? 하나님의 생명 같은 말씀을, 그 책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혹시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책 잃어버리고 살지는 않으십니까? 만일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성경 한 장도 못 읽고 주일에 가져왔던 성경 그냥 뒀다가 나중에 주일 가져올 때만 들고 온다면 우리 그 성경책 잃어버린 것과 다름이 없는 거예요. 말씀을 잃어버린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들, 탐욕들, 우상숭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어디서부터 오는 겁니까? 말씀을 잃어버리는 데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과 함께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4장 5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그랬어요. 뭘로 거룩해집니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 외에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이거 뭐 서점에 가면 한 몇만 원 주면 사니까 여러분 쉽게 구할 수 있는 성경이 돼버렸지만, 옛날에 종교개혁 시대만 해도 여러분 성도들은 성경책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성경은 누구에게만 있느냐? 사제들한테만 있는 거예요. 일반 국민들, 일반 성도들은 성경책을 볼래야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이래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말씀은 술집에 있는 사람도 창녀들도 말씀을 읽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성경을 번역하기 시작한 겁니다. 성경을 열심히 번역했어요. 이 성경, 그 당시에 성경 번역하는 게 얼마나 이게 어려운 일이었냐 하면, 윌리엄 틴데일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을 번역하다가 발각되고 나중에 그래서 화형을 당해 죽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목숨을 걸고 번역하고, 또 이 성경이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가면서 우리의 손에 전달되어진 게 이게 바로 이 성경이에요. 여러분이 말씀을 소중히 정말 생명처럼 여기고 가까이 하고 읽고 말씀과 함께 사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귀한 성경인 겁니다.
그래서 발견한 성경책을 이제 신하들이 요시야 왕한테 갖다 주었는데 요시야 왕이 그 말씀을 듣고 반응을 했어요. 어떻게 반응을 했냐면 11절을 보니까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왕이 율법책을 말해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하나님의 성경책 말씀을 듣고 나서 그의 옷을 찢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 옷을 찢을 때는 주로 언제냐 하면 아주 극도의 슬픔이라든지 극도의 분노를 느낄 때, 그런 감정이 일어날 때 옷을 찢습니다. 너무너무 슬프고 너무너무 화난다는 거죠. 이것을 19절 말씀이 잘 보여주고 있어요. 같이 볼까요? 시작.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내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이곳과 그 주민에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듣고, 이 말씀을 보면 요시야 왕이 들은 말씀이 신명기 28장의 말씀이라고 보여져요. 율법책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말씀을 가리키는 거 아니겠어요? 거기에 말씀에 불순종하면, 순종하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지만 불순종하고 우상숭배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되고 망하게 될 거다. 신명기 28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돌이켜보니까 우리 조상들이 이제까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았고 행하지도 않아서 결국 우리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비참하게 살고 있게 됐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는 옷을 찢고 통곡을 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는 겁니다. 이것을 그 다음 말씀 보니까 나도 내 말을 들었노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 보고 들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는지, 또 말씀을 듣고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통곡하며 회개하며 반응한 요시야, 그냥 은혜 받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말씀을 따라 대대적인 개혁의 운동을 펼쳐나갑니다. 이게 열왕기하 23장에 다 기록되어져 있는데 몇 군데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듣고 나서 나 혼자 들으면 안 되겠다. 온 나라 백성들을 다 불러 모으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합니다. 열왕기하 23장 2절입니다. 시작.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앉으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모든 백성들을 다 불러 모으고 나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말씀을 다 읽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다해서 이 말씀을 따라 살기로 하나님 앞에 맹세를 하게 합니다. 3절 시작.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아멘. 말씀을 듣는 데서 끝나면 안 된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이 계명의 말씀을 지켜 살아야 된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이루어야 한다. 이렇게 서약하게 했더니 백성이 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맹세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성전 안에 있는 그동안 바알과 아세라를 위해 썼던 모든 그릇들을 다 내다가 불살라 버립니다. 4절 시작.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에 이룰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여러분, 이 그릇들이 어디 있었다고요? 성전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 안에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제단을 세워놓고 거기서 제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말씀을 듣고 오늘 우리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 안에 성전은 바로 우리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계신 곳. 우리는 이곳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섬기는 이런 우상의 제단을 세워놓지는 않았나 돌이켜봐야 됩니다. 네 번째 7절입니다. 시작. 여호와 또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곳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여러분 보세요. 당시가 얼마나 타락했냐 하면 성전 안에 창녀촌이 있었다는 거예요. 세상에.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근데 그걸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렇게 했다는 거죠. 우리 안에 이런 음란한 죄를 짓고 있는 마음은 없는가 돌이켜봐야 되는 거죠. 다섯 번째 10절입니다. 시작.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그 당시에 우상숭배가 바알 아세라만 섬긴 게 아니고 이방신이라는 신들은 다 가져와서 섬긴 거예요. 몰록이라고 하는 이 우상은 제물로 뭘 받냐 하면 어린아이를 받습니다. 자기 집의 아이를 그 몰록에게 바치는 거예요. 그 뜨겁게 달궈진 그 무릎 위에다가 태워서 놓고 태워서 바치는 인신제사를 해온 거죠. 앞으로는 더 이상 이거 못하도록 그 힌놈의 아들 골짜기의 도벳을 더럽게 했다는 거예요. 그 사당을, 신당을 더럽게 했다는 겁니다. 주로 이 신당을 더럽게 하는 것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뭐냐 하면 해골을 가지고 채우는 겁니다. 또 하나는 뭐냐 하면 똥을 채워가지고 변소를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 신을 섬기는 신당이니까 거룩하다고 생각하겠죠? 죽음을 상징하는 해골로 채워버리면 더럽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합 때, 북이스라엘 왕 아합 때 또 바알 숭배가 엄청났는데 하나님이 예후를 보내서 그 아합 집을 심판할 때 바알 신당, 아합이 섬기던 바알 신당 어떻게 만들어버렸느냐? 변소로 만들어버렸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냥 똥을 갖다가 확 갖다 채워버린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시원했겠어요. 더 이상 이런 짓들을 못하도록. 여섯 번째, 할아버지가 세운 우상의 제단도 파괴시켜버립니다. 12절 시작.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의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내려서 그것들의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리고. 므낫세가 세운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세운 겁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세운 우상들 파괴시켜버리는 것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자기 할아버지가 세운 것 무너뜨리는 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요시야는 어떻게 했다고요? 할아버지가 세운 것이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은 것이라면 소용없다는 거죠. 다 파괴시켜버렸다는 거예요. 일곱 번째는 할아버지 정도가 아니고 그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끝도 보이지 않는 선조인 솔로몬 왕이 세운 신당들도 다 파괴시켜버렸다. 13절 시작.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솔로몬 왕, 여러분 솔로몬 왕이 누구예요? 남유다 왕 중에서 다윗 솔로몬 하면 그냥 이름만 대면 끝나는 그런 왕 아니에요? 근데 소용없다는 거죠. 아무리 선조가 세운 것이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들은 다 무너뜨려 버렸다. 하나님의 성전, 주님의 교회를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기 위해서 성역 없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개혁을 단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오늘날까지 위대한 종교개혁자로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위대한 종교개혁이 무엇으로부터 시작이 됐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함으로부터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아무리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반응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일어나지 않아요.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반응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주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똑같은 말씀이 떨어져도 그 말씀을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 엄청나게 다른 결과가 나타난다 말씀하셨습니다.
길가와 같은 밭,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전혀 사모함이 없이 마음을 탁 닫아버린, 마음이 굳어진, 절대로 말씀이 들어갈 수 없는 이런 마음을 가진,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속된 말로 씨도 안 먹힌다는 거죠. 마귀가 다 채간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가시덤불밭, 어떤 밭입니까? 말씀을 받습니다. 아멘으로 받지만 세상의 염려, 재리의 유혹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절대로 열매를 못 맺는다는 거예요. 돌짝밭은 어떻습니까? 말씀을 들을 때 돌 사이로 쏙 들어가요. 말씀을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태양빛이 일어나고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면 그것이 무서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고 열매 맺지 못하는 밭이 돌짝밭이다. 옥토밭이라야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옥토밭이 되어야 한다. 가시덤불밭, 말씀으로 즉시 기쁨으로 받고 은혜를 받는 돌짝밭 이런 게 되면 안 되고 열매를 맺는 밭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옥토밭이 되면 몇 배의 열매를 맺는다고요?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받고 아멘으로 순종하기만 하면 완전히 다른 나, 완전히 다른 가정, 완전히 다른 교회, 한국 교회가 완전히 달라지면 이 나라가 완전히 달라지는 이런 엄청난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능력과 이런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것이 우리 안에 엄청난 복을 가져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말씀을 사모함으로 활짝 열린 마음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대로 두렵고 떨리는 자세로 그렇게 들으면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놀랍게 축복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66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어떤 사람을 돌보겠다고 말씀하십니까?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사람, 하나님 말씀 앞에 떨 수 있는 사람. 그 다음에 3절 4절은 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시작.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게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4절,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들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무슨 말씀이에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은 단순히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의 길을 택하는 사람이다. 아무리 제사를 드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여 듣지 않고 하나님께서 불러도 대답하지 않고 반응하지 않고 그저 자기의 길을 택하여 사는 그런 사람, 그래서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 결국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사람인가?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되면은 안 되는 겁니다. 주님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화 있을진저라고 저주하셨습니다. 반드시 화를 당하게 될 것이다. 서기관들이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는 것도 많아요. 종교적인 열심도 있어요. 그러나 말씀대로는 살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종교적인 형식주의자들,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교회를 오래 다녔는가, 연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가진 열심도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우리가 가진 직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뜻대로 살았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 말씀을 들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삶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어야 됩니다. 전통이 중요하지만 전통이 우리의 기준이 되면 안 돼요. 우리가 예년에 어떻게 해왔느냐, 그것도 기준이 되면 안 됩니다. 다른 교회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것도 우리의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떤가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주차하다 보면 가끔 다시 주차할 때가 있어요. 옆에 차, 밑에 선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옆에 차를 보고 주차를 하면 나중에 세워놓고 나오면 삐딱하게 돼 있는 거예요. 왜요? 옆에 차가 삐딱하게 돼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옆에 차를 보고 주차하면 안 돼요. 밑에 그려진 주차선을 보고 주차할 때 주차가 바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는 여러분 말씀대로 되는 성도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
말씀을 그냥 읽는 게 아니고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 더 나아가 내가 말씀을 읽는 게 아니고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나를 읽도록, 그리고 말씀이 운동력 있는 살아있는 말씀이 나를 개혁하도록 그렇게 우리는 말씀과 함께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주간에 노태우 대통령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상을 떠나시는 대통령, 노 대통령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렇게 모든 거 다 놓고 가실 것을 뭘 그렇게 사람을 죽여가면서까지 명예와 권력을 가지려고 그렇게 하셨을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죽음 앞에 가면 소용없는 거예요. 다 놓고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평가하실 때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얼마나 유명했는가, 얼마나 많은 업적을 남겼는가, 그거 보시지 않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했는가, 그거를 보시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일서 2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어떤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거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한 자가 영원히 거한다고 말씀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평가는 어떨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사람이 가장 성공한 인생을 산 사람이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우리 시대 종교개혁은 바로 나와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개혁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임을 명심하고 날마다 말씀과 함께 사심으로 예수님 닮아갈 수 있게 되기 바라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다 성공한 인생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